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래씨입니다. 지금 좀 밤이 좀 늦었는데 잠이 안 와서 이례적으로 카메라를 좀 켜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원래 영상을 찍을 때 되게 철저하게 대본을 써서 그 대본대로 영상을 만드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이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좀 넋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클래씨티비라는 채널을 한 4년 넘게 이제 운영을 하면서 그동안 이제 정말 많은 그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최근 3개월 정도가 이제 그 고민이 가장 좀 극에 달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좀 개인적인 그런 고민들이 좀 겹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이 좀 더 복잡한 것도 있어요. 일단 그 고민의 어떤 원천은 여전히 이제 저희 채널을 좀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기대에 이제 좀 많이 못 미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좀 최근 들어서 좀 많이 하게 돼서, 일단 저희 클래씨티비라는 채널이 이제 저는 되게 이제 특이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뭔가 그런 패션 유튜버라고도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스스로 저희 채널을 그렇다고 생각은 안 하고, 이제 처음부터 제가 저희 채널을 기획했던 의도는 모든 남자의 자신감이라는 그런 슬로건 아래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의 어떤 자신감을 좀 키워드리기 위한 그런 것들을 다 다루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스타일이나 패션이나 그루밍이나 이런 것도 이제 들어가게 된 거고, 이런 지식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것들을 좀 소개를 많이 드리다 보니까 좀 폭이 정말 넓어졌는데, 오히려 그 하나하나는 정말 이렇게 잘 알려주는 채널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좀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히려 뭔가 벤치마킹을 할 만한 채널도 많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좀 고민이 더 많아지는 것 같고, 제가 이제 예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나름대로 컨텐츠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지만 어쨌든 좀 예전과 되게 비슷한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는데 2021년을 거의 실험의 해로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게 이제 가장 <laughs> 실험적으로 했던 게 이제 그거 알아라는 시리즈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구독자분들이 하도 많이 빠져나가셔서 이제 중단을 했고, 기존에 있던 영상들도 다 비공개 처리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쇼츠에 대한 개념을 다 아시죠. 근데 당시에는 쇼츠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이었어요. 이제 해외의 그런 뉴스들을 보면서 이제 이 쇼츠가 한국으로 넘어올 거다라는 판단을 해서 제가 미리 이제 쇼츠 컨텐츠들을 좀 만들고 있었던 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비공개 처리를 한 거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예능감을 더해서 조금 이런 클래씨라는 캐릭터를 좀 희화화를 해볼까 그런 생각을 했던 컨텐츠도 많았고, 드라마의 패션 리뷰를 한다든지, 혹은 또 저희 채널에서 뭔가 동기부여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엄청 뭔가를 막 대단하게 이룬 사람은 아니지만 보통 사람보다 생각이나 고민이 좀 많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는 그런 3분 라떼라는 코너도 새로 만들었고, 이외에도 정말 저희는 다양한 시도를 하고 찍었는데 안 올린 것들도 많이 있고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또 지금 보면은 비슷한 컨텐츠를 좀 양산하는 그런 채널의 느낌이 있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유튜브 외에도 도전을 좀 좋아하고 뭔가 이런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별로 없고 추진력이 되게 빠르거든요. 뭔가 이제 마음을 먹으면 빨리빨리 이제 추진하는 그런 성격인데, 유독 이제 저희 클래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의 정체성이 정말 명확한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런 아이덴티티를 지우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혹은 이 클래시라는 캐릭터를 확장을 하는데도 좀 한계 같은 게 좀 느껴지고, 캐릭터를 좀 부담스럽게 만들어놨다 그래야 되나? 뭐 그게 어쨌든 제 모습이기도 하지만 많은 도전들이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 같고, 겉으로 보시기에는 정말 뭐 계속 똑같은 것만 하는 채널이구나, 뭐 실제로 그런 댓글들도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그렇게 이제 보이시겠지만 다른 유튜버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희도 정말 내부적으로는 정말 많은 고민과 시도를 하고 있긴 합니다. 네, 그게 수면 밖으로 좀 잘 안 드러나서 그렇긴 한데, 그런 점에서 이제 저희 크루 멤버들한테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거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코로나 단계가 격상되기 전에는 저희 클로버 여러분들, 이제 클래시룸이라는 네이버 카페가 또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골드 클로버가 이제 거의 가장 상위 등급인데, 그분들 중에 몇 분을 초청을 해서 세미나 비슷하게도 했었어요. 이제 클래씨TV의 문제점이 뭐고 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이제 좋겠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얘기해보고 좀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도 좀 가졌었고, 어쨌든 지금 드는 생각은 채널의 운영적인 면에 있어서 정말 만족감이 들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조회수랑 상관없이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가 있으면 그걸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만들고 싶은 컨텐츠와 시청자분들이 이런 걸 보고 싶어 하시겠지라고 생각해서 만드는 컨텐츠, 이렇게 비율을 좀 조절을 하면서 만들고 있는데, 사실 이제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제가 클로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다고 만드는 컨텐츠도 과연 이런 걸 원하시는 게 맞을까라는 확신이 잘 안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의 좀 자문을 더 구하려고 좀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고, 매너리즘이죠. 매너리즘. 원래는 이제 저희 클래씨TV가 그래도 1년에 몇 번 정도, 뭐 많게는 두세 번까지도 팬미팅 같은 구조, 뭐 클래씨 아카데미가 됐든 아니면 뭐 강의가 됐든 팬미팅이 됐든 뭐 정말 뭐 이런저런 수단으로 오프라인에서 제 클로버님들을 많이 만났었고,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큰 어떤 동기부여이자 에너지가 좀 됐었거든요. 근데 이 코로나가 이 시대를 점령하고 나서 사실상 그런 게 없고, 기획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진행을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저희끼리 이제 매너리즘이 좀 많이 빠져서 그 안에서 좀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 말씀을 이렇게 드리지만 진짜 매주 엄청 치열하게 저희는 회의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심리적인 건 어쩔 수 없죠. 아무튼 여러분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기회가 마땅치 않네요. 그리고 이제 PC주의 같은 게 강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컨텐츠를 만듦에 있어서도 주의해야 할 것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 그래서 기획을 하고 촬영까지 했는데 이러면 안 되지 않을까 해서 그냥 엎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냥 어떤 분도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컨텐츠에도 좀 제한이 많이 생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제가 되게 에너지를 얻은 케이스가 있는데, 되게 뜬금없으실 수 있는데 이번에 저희 노코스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리넨 셔츠를 제작을 하고 이제 판매를 했잖아요. 그게 되게 큰 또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저희가 수량을 너무 조금 만들어가지고 너무 빨리 품절된 점에 있어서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어쨌든 이제 저로서도 안 해봤던 새로운 도전이었고 뭐 실제로 재미도 있었어요. 클로버님들의 니즈를 알고 있던 것을 충족을 시켜드릴 수 있다? 라는 그런 생각에 너무 이제 재미도 있었고, 뭐 셔츠 품질에 대해서도 정말 뭐 지금도 자신을 엄청 갖고 있지만 그 셔츠 구매 과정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그런 응원의 메시지와 보여주신 어떤 신뢰들이 동기부여의 한 측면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에너지를 많이 얻었습니다. 아무튼 제가 뭐 이런저런 넋두리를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렸는데 클래씨TV의 변화를 위해서 저희는 정말 끊임없이 연구할 것이고 뭔가 필요한 게 있다면 뭐 예산이나 시간이나 자원을 들여서라도 좀 계속해서 변화를 하려고 더 노력을 할 거예요. 이건 아직 <laughs> 저희 크루 멤버들한테도 얘기를 안 했는데 내일 얘기를 할 건데 이번 8월을 정말 이 어떤 클래씨TV 변화의 달로 여기고 어떤 비상운영 이런 걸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변화에 엄청 저희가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해볼 거예요. 일단 뭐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일단 제가 아시겠지만 친한 유튜버 분들이랑만 친하고 다른 유튜버 분들과의 어떤 친분에 있어서 좀 많이 닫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처음에 저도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 콜라보레이션을 좀 많이 하고 싶어서 정말 연락을 좀 많이 드려봤었는데 하나같이 돌아오는 답변이 저희 채널의 그런 이미지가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패션이나 뭔가 하이엔드나 아니면은 뭔가 교육적인 아카데믹한 그런 컨텐츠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본인들은 그게 좀 부담스럽다 이런 답변을 좀 많이 받았었고 이해가 갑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거절을 당하면 <laughs> 이게 좀 자신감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스스로 되게 많이 갇혔던 것 같아요. 다른 이런 크리에이터 분들, 인플루언서 분들과의 어떤 교류에 있어서. 근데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이제 용기를 내서 정말 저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도움 많이 주신 이제 저희 우파TV의 우파님을 비롯해서 정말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저한테 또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크리에이터 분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정말 많이 시도해볼 예정이고 저도 많이 배울 것 같고 클로버 여러분들도 많이 반가워하실 수 있을 만한 분들을 많이 좀 섭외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마르지엘라 향수 추천 컨텐츠를 하면서 느낀 건데 클래씨TV가 그동안 시의성이 좀 많이 떨어졌었구나. 예를 들면 이제 IT 유튜버 분들은 뭐 이런 아이폰이나 갤럭시 같은 게 새로 나올 때마다 실성 있는 컨텐츠를 다룰 수가 있고, 물론 자동차도 이제 신차가 나올 때마다 이제 그걸 다룰 수가 있고 한데, 저희가 다루는 것들은 좀 이런 실성을 맞추기가 좀 힘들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서 오히려 의식을 좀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마르지엘라 컨텐츠를 하면서 아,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구나, 우리 클로버 여러분들이 또 이런 게 도움이 되실 수 있겠구나 싶어서 좀 더 발빠르게 만들 수 있는 컨텐츠들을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이걸 위해서는 좀 영상을 늘려야겠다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편집을 좀 외주를 들여서라도 빠르게 빠르게 많은 영상을 좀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이 영상은 아니지만 이제 윌리 매니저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클래씨라는 캐릭터가 항상 좀 많이 정제가 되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클래씨와 클로버 여러분들 사이에 어떤 벽 같은 게 좀 있는 거죠. 왜냐면 저는 살짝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대본 같은 게 좀 거의 좀 완벽하게 구조가 이렇게 짜져 있지 않으면 촬영을 시작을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너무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는 거죠. 사람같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의 어떤 정제되지 않은 생각과 행동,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는 시리즈물을 저희가 좀 기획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클래씨 혼자만 등장을 하게 되면 많은 영상을 빠르게 만드는데 한계가 좀 생기기 때문에 이 서브 출연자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크루 중에 한 명이 <laughs> 되겠죠. 그래서 좀 8월 한 달에는 길면 이제 9월까지도 이어질 것 같은데 기존에 클래시TV에서 보시던 영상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겠지만 그 이외에 좀 새로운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더 할 거라는 거 미리 좀 알고 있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민이 많은데 이런 고민의 끝은 항상 이제 감사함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오랜 기간 이제 클래시TV라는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클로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제 인생이 바뀌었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계속 하고 싶거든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도 30대를 되돌아봤을 때 이런 많은 사랑을 받고 정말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봤다, 그리고 정말 많은 경험을 해봤다, 그런 거는 진짜 행복한 행운인 것 같아요. 그 점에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 진심을 어떻게 표현해야 카메라를 통해서도 전달이 될까라는 고민을 진짜 많이 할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유튜버분들이 다 그렇지만 미리 저희는 영상을 좀 많이 찍어놓기 때문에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아무튼 이 텐션 같은 게 <laughs> 이 영상의 앞뒤 영상과 비교를 했을 때 좀 많이 떨어져 보이실 것 같아서 그 점이 갑자기 좀 죄송하네요. 근데 아무튼 영상이 좀 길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이렇게 저의 어떤 쓸데없는 이런 <laughs> 넋두리를 끝까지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정상적인 텐션으로 좀 재밌고 이제 유익한 정보를 말씀드리는 클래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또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심장이 빨리 뛰네. 앞으로도 잠 못 자겠는데요. 몇 시에 잘지 모르겠네요, 오늘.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 스스로가 계속 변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 스스로가 계속 이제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계속된 성취와 이런 발전이 있어야 클로버 여러분들께도 그런 어떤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에너지가 전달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진짜 나름 생각했을 때 회사원일 때보다 일단 훨씬 바쁘게 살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더 바쁘게 많은 고민을 하고 행동을 하고 실천을 하는 클래씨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별거 아닌 그냥 한 사람인데 30대 중반의 남자일 뿐인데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얘기를 하면 좀 더 계속 청승맞은 얘기만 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